지금 전 세계 은 시장이 그야말로 들썩이고 있습니다. 왜냐고요? 바로 인도 때문인데요. 오늘 인도가 왜 이렇게 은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 거대한 전략의 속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. 92억 달러. 이게 뭐냐면요. 인도가 2023년 딱 1년 동안 은을 사들이는 데 쓴 돈입니다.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전년도보다 무려 44%나 폭증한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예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이상한 점이 나옵니다. 바로 거대한 미스테리가 시작되는 거죠. 보통 물건값이 오르면 그것도 3배나 뛰면 덜 사게 되잖아요. 그게 상식이니까요. 그런데 인도는 완전 반대로 움직였어요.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더 많이 은을 사들인 겁니다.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? 그 첫 번째 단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인도가 사들이는 은이 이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장신구나 투자용이 아니라는 겁니다. 훨씬 더 크고 인도의 미래가 걸린 그런 중요한 목적이 있었던 거죠. 자, 바로 이 그래프를 보면 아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실 겁니다. 보세요. 인도에서 쓰는 은의 절반 이상, 55%가 산업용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더 이상 뭐 목걸이 만들고 은수저 만드는 그런 용도가 아니라는 거죠. 은의 역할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그럼 그 산업이 뭐냐? 첫 번째가 바로 태양광입니다. 태양광 패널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, 그게 바로 은이거든요. 전기를 정말 잘 통하게 하는 이 은이 없으면 인도가 꿈꾸는 거대한 클린 에너지 계획은 뭐 시작도 못하는 거죠. 태양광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매일 타는 자동차, 특히 전기차요. 전기차 한 대에는 일반 자동차보다 은이 거의 70에서 80%나 더 들어갑니다. 전 세계가 전기차로 바뀌고 있는 지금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은 수요를 만들어낼지 상상이 가시나요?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. 바로 AI, 인공지능이에요. 요즘 AI 안 쓰는 곳이 없잖아요. 그 AI를 돌리는 데이터 센터의 핵심 부품에도 은이 들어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처리를 위해서 은이 꼭 필요한 거죠. 자, 보세요. 태양광, 전기차, AI, 미래 산업에 은이 이렇게나 중요합니다. 그런데 바로 여기서 아주 심각한 문제가 터집니다. 바로 전 세계 은 공급망에 숨겨진 치명적인 약점 때문이죠.
이게 바로 은의 역설이라는 건데요. 은 광산 자체는 페루, 멕시코 같은 여러 나라에 흩어져 있어요. 근데 문제는 그 캐낸 원석을 우리가 실제로 쓸 수 있는 순도 높은 은으로 만드는 제련 과정이 거의 한 나라에 몰려 있다는 겁니다. 그게 어디겠어요? 바로 중국입니다. 전 세계의 70%를 꽉 쥐고 있죠.
이 표를 보면 그 차이가 얼마나 심각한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전 세계가 인정하는 최고 등급의 제련소 수인데요. 중국은 27곳, 인도는 고작 4곳입니다. 이건 그냥 숫자가 27대 4라는 게 아니에요. 인도의 미래산업 전체가 중국 손에 휘둘릴 수 있는 아주 구조적인 약점을 보여주는 거죠. 그런데 중국이 여기에 쐐기를 박습니다. 2026년부터 수출 허가제라는 걸 시행하겠다고 한 거예요. 이게 뭐냐면 앞으로 중국 마음대로 은 수출을 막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. 이건 그냥 정책이 아니에요. 전 세계 은 시장을 쥐고 흔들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쥔 거죠.
인도 입장에서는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겁니다.
자, 그럼 인도는 이 위기 앞에서 그냥 손 놓고 있었을까요? 천만에요. 지금부터 인도가 얼마나 영리하고 또 다각적으로 이 문제에 대응하고 있는지 그 전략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.
인도가 꺼내든 첫 번째 카드는 바로 세금입니다. 은 수입 관세를 15%에서 6%로 무려 60%나 확 깎아버렸어요. 이렇게 되면 정식으로 수입하는 은 가격이 싸지니까 기업들 부담도 줄고 더 중요한 건 뒤에서 몰래 들어오던 불법 밀수 시장까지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아주 똑똑한 전략이었던 거죠.
그리고 시장 자체를 뜯어고치기 시작합니다. IBX라는 국제금은거래소를 만들었는데요. 이게 뭐냐면 이제 기업들이 복잡한 중간 과정 없이 직접 은을 수입할 수 있게 해주고 세금 혜택도 엄청나게 주는 거예요. 거래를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서 아예 인도를 세계 은 거래 허브로 만들겠다는 큰 그림인 거죠.
내부적으로만 움직인 게 아닙니다. 밖으로는 아주 발빠르게 외교전을 펼치고 있어요. 핵심 광물 외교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서 중국 거치지 않고 페루나 칠레 같은 은 생산국이랑 직접 거래치겠다는 겁니다. 공급망을 다변화해서 중국 리스크를 줄이려는 거죠.
그리고 이 모든 걸 하나로 묶는 국가적인 마스터 플랜이 있습니다. 이름하여 국가 핵심 광물 임무. 자, 보세요. 첫째, 우리 땅에서도 은을 더 찾아내고, 둘째, 나라 차원에서 은을 미리 쌓아두고, 셋째, 아예 해외 광산을 사버리게 돈을 대주고, 마지막으로 버려지는 전자제품에서 은을 뽑아내는 재활용 산업까지 키운다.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한 은 자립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겁니다.
자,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? 이 모든 움직임을 종합해보면 인도는 더 이상 그냥 은을 사다 쓰는 수동적인 소비자가 아닙니다. 이제는 시장의 판도를 읽고 미래를 설계하고 판을 흔드는 아주 전략적인 플레이어로 완벽하게 변신하고 있는 거죠.
여기 아주 멋진 말이 있습니다. 은은 녹색 경제의 중추신경계가 되었다. 와, 정말 딱 맞는 비유 아닌가요? 은은 이제 그냥 반짝이는 금속이 아니라 우리의 친환경 미래를 움직이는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시스템이라는 뜻입니다. 오늘은 은이라는 금속을 통해 미래 산업의 흐름을 읽어봤습니다. 은이 바로 녹색 전환의 열쇠였죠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앞으로 다가올 또 다른 거대한 전환에서 지금은 주목받지 못하지만 미래의 은이 될 다음 주인공은 과연 무엇일까요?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